민선 7기 기획보도입니다. 영월군정은 그동안 낡고 오래된 지역의 이미지를 벗고 젊은 세대들과 소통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SNS를 활용한 홍보 전략과 젊은 층의 일자리 창출에 집중할 계획인데 실제 청년들에게 친숙한 고장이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밤 조명이 색색이 수놓은 동강 둔치, 장릉까지 수백 명이 걷는 국장 행렬은 전에는 없었던 색다른 영월의 야경이 됐습니다. 한복 입은 커플이 다녀간 장릉 소나무길은 영월을 전국적인 관광지로 주목받게 했습니다. 젊은 층을 상대로 한 볼거리와 SNS를 내세운 영월군 민선 7기 관광 마케팅 전략입니다.
트렌드에 맞춰서 젊은이들이 많이 활용한 SNS 쪽으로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좋은 이미지를 지금 많이 주고 있어서
지난 1년간의 영월군 핵심 정책은 소통. 민원 상담이 많은 허가, 사회복지부서는 1층 종합민원실로 배치돼 주민 접근성을 높였고 청년과 기업, 농민들을 만나 어려운 점에 대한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이 밖에 새로 조성한 동물원과 술샘 박물관, 24시간 어린이집, 마을 공영버스 관리 인력 등 일자리 300여 개를 창출했고 장릉에서 도깨비 마을, 청령포까지 100헥타르에 이르는 정원 조성 사업과 드론 산업 거점화로 관광과 신산업의 활성화를 꾀한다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업 유치가 어렵다 보니 질 좋은 청년 일자리가 적고 젊은 세대가 찾는 1, 2인실 소형 주택을 찾기 힘든 건 앞으로의 과제입니다.
젊은 층들, 또 그 영월을 떠나 있던 젊은 우리 영월 출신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기 좋은 그런 생태계를 만들고 정주 환경을 개선해서 강원 남부권 최고의 도시로.
24시간 어린이집과 육아 나눔터, 119 아이돌봄 서비스도 점진적으로 확대합니다. 앞으로 영월군은 일자리 사업에 더욱 집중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해 청년 인구를 더욱 늘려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